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고물학도입니다. 이번에는 폐기물 처리업 중에서 비교적 많이 하고들 계시는 <clears throat> 폐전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폐전선을 받아와서 그 폐전선을 절단하고 파분쇄까지 하는 것은 중간 재활용업이죠. 근데 이제 만약에 이 구리선을 용융을 한다든지 또는 여기서 나오는 폐합성 수지를 용융을 해서 펠렛까지 만든다면은 폐기물 종합 재활용업이 되겠죠. 그래서 이번 기회에는 일반적으로 많이 하고 계시는 폐전선 재활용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폐전선은 한 4, 5년 전에는 고물상이라 그러죠. 폐기물 처리 시설, 그러니까 폐기물 처리 재활용이죠. 폐기물 재활용 신고. 폐기물 재활용 신고로서 고물상이 있는데 폐기물관리법 46조에 있죠. 특이한 거는 이제 고물상을 하시려면은 고물상이라고 하는 용어는 건축법 시행령 별표 1에 나오는 자원순환 시설이라고 하는 그 종류 중에 고물상이라고 표기되어 있고요. 의외로 폐기물관리법에는 고물상이라는 용어가 없습니다. 그거는 폐기물 재활용 신고의 개념에서 46조에 이제 되어 있는 거를 일반적으로 고물상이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원래 고물상이라는 것은 고철, 비철 포함한 고철, 폐합성, 이제 그리고 이제 폐포장재죠. 그리고 세 번째 폐지죠. 폐지라는 것은 파지까지 다 포함되는 광의의 개념이죠. 이 세 가지 아이템만 할 수 있는 거죠. 그것도 일반 시군에는 이제 2000m 제곱 약 600평 이상일 때, 그리고 이제 뭐 광역시나 특별시 같은 경우는 이제 1000m 제곱 이상일 때, 약 300평 이상일 때만 신고의 조건이 된다는 거죠. 자, 거기서 이제 이 폐전선이 한 4, 5년 전에 이 고물상 재활용 신고 아이템으로 들어왔죠. 근데 여기서는 중요한 건 탈피만 들어갔다는 거죠.
만약에 폐전선을 탈피만 하겠다면은 재활용 신고로도 가능하다. 단 600평 이상이 돼야 되겠죠. 예, 말하자면은. 자, 그렇지 않는 이상은 폐기물 재활용 허가로 가야 된다. 뭐 허가는 평수가 없습니다. 뭐 한 평, 두 평이라고 하는 평수가 없다 보니까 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폐합성 수지 중에서 폐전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폐전선이라고 폐기물의 종류가 따로 분류되어 있지 않고요. 폐합성 고분자 화합물 안에 폐전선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그것도 관로로 해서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clears throat> 말씀드리는 이 사업은 일반적인 사업이고 많이들 하시고 있죠. 근데 최근에 이제 구리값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제 문의도 많이 오고 저희들도 현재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폐기물 중간 재활용업으로 진행이 되겠죠. 그리고 폐기물의 종류는 그 밖에 폐합성 고분자 화합물, 관로에서 합성 수지류로 피복된 폐전선을 포함한다. 51-03-99의 폐기물 넘버죠. 그리고 재활용 시설은 파쇄시설 하나다. 이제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된다는 거죠. 물론 뭐 파쇄시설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께서는 절단, 파쇄, 선별, 뭐 기타 등등의 사업 계획을 준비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재활용업에 대해서, 폐기물 처리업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는데, 폐기물 처리는 처분하고 재활용으로 나눠주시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처분은 소각장이나 매립장 같은 걸 말합니다. 대부분. 물론 그렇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 재활용은 대부분이 재활용인데, 재활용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코드는 38 코드죠. 38 코드인데 건축물의 용도가 자원순환 관련 시설에서 해야 된다. 이걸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물론 공장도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공장은 특이한 경우에, 예, 그거 이제 이러한 문제 때문에 이제 설명도 좀 길어지고, 또 공장에서 폐기물 처리업을 하기 위해서 문의도 많이 들어오고 계시고, 뭐 제가 최근에도 뭐 여러 군데 지금 해드리고 있고, 지금도 뭐 행정소송 또는 심판 뭐 관련돼서 준비하고 있는 건들도 많습니다. 뭐 그거는 별도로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폐전선 사업을 하시려면은 필요한 것들이 이제 보관시설이 있어야 돼요. 이거는 폐전선뿐만 아니라 폐기물 재활용업은 다 보관시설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시설 장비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기술 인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기술 인력 부분은 다음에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가장 간단한 거는 시설 장비는 파쇄, 분쇄, 탈피 시설을 넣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파쇄나 분쇄나 탈피 시설은 20마력 이상일 때 된다는 거죠. 만약에 20마력 이하다. 이거는 폐기물 관리법에 의한 폐기물 처리 시설로서 보지 않는다. 그러면 폐기물 처리업 허가가 날까요? 안 날까요? 조건이 안 되니까 폐기물 처리업 허가가 나지도 않고 사업계획서를 넣지도 못하겠죠. 넣으면 담당자가 빨갛게 표시해서 X로 하겠죠. 자, 그래서 파쇄, 분쇄, 탈피 시설은 동력이 20마력 이상이 된다. 1마력이 0.75kW 정도로 보통 계산하죠. 그러면은 만약에 10마력이면 7.5kW가 되고, 뭐 20마력 같으면은 이제 뭐 15kW가 되겠죠. 참고적으로. 그리고 이제 이 폐기물 처리업 허가 또는 사업을 하실 때 중요한 것들은 이제 보관 시설이 중요하죠. 폐기물 사업을 하면서 폐기물을 보관하고 싶다라고 질문을 주신 분들이 많은데, 그것은 폐기물 관리법에 의해서 임시보관장소 설치 승인이나 또는 폐기물 재활용업 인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은 폐기물 보관할 수가 없죠. 그래서 폐기물에 대해서 보관을 하고 싶다 했을 때는 임시보관장소 설치 승인이 있습니다. 단 임시보관장소 설치 승인의 조건은 수집 운반업 허가를 가진 분이 가능하죠. 그리고 지금은 임시보관장소 설치 승인이 거의 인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물론 뭐 거의 나지 않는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좀 그렇습니다만은 이제 힘들다는 거죠. 법은 있지만 승인이 잘 떨어지지 않는다는 걸 말씀드리고, 역으로 임시보관장소 설치 승인을 받는다면은 상당한 그 인허가에 대한 프리미엄이 발생이 되겠죠. 자, 그래서 보관시설은 임시보관장소 설치 승인을 받든 아니면은 재활용업 인허가를 받아야지만 보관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보관시설의 규모가 있는데요. 이제 폐기물관리법에는 10일에서 30일까지죠. 10일 이상 30일 이하만 보관한다. 만약 하루에 10톤을 처리하겠다. 그러면은 100톤에서 300톤 안에는 보관할 수가 있다. 이제 이 말이죠. 여기서 보관은 원 폐기물의 보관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서 폐기물이 들어오고 이것을 파분쇄 또는 절단, 탈피를 했습니다. 탈피를 했는데 이것을 만약에 이제 원 폐기물이 와서 탈피를 했어요. 그러면 그 탈피된 것은 폐기물이에요? 폐기물이 아니에요? 그건 중간 가공품으로서 폐기물입니다. 제 말씀은 그 폐기물은 가공품으로서 1차 가공품이라고 그러거든요. 만약에 중간 처리된 것이 1차 가공품이라면은 2차까지 됐다면 2차 가공품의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보관시설이라는 것은 원물을 말합니다. 원물은 10일에서 30일까지 보관할 수 있는 캐파가 돼야 된다. 보관시설에 대해서는 이제 밀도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뭐 이제 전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폐기물을 만약에 100평짜리 건물이 있다면은 거기서 폐기물 보관 장소가 준비되어야 되고 1차 가공한 폐기물이죠. 그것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돼야 되고, 그 다음에 시설 장비가 들어갈 수 있는 이제 공간이 준비돼야 되겠죠. 자, 그렇게 넘어가고요. 그리고 폐전선은 뭐 들어올 때는 보통 지게차나 집게차에서 오는데, 이것이 파분쇄가 되면은 보통 톤백에 의해서 이제 가공품이 보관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주의할 사항은 이 폐기물 처리업 허가를 받는데 폐기물 처리업 외에 기타 환경 관련 법이 저촉이 되죠. 만약에 먼지가 나온다, NO3가 나온다, SO3가 나온다. 그렇다면은 대기환경보전법에서 배출, 대기 배출, 이제 오염 시설에 대한 설치 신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대기 배출 설치 신고라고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죠. 이거는 대기환경보전법에 의해서 이제 근거를 하고 있죠. 그래서 폐기물 처리업을 하기 위해서는 폐기물 관련되는 관련법에, 폐기물 관리법에 의해서 준비가 되어지고, 대기환경보전법에 의해서 배출시설이 설치돼야 되고, 그 이후로 방지시설이 또 설치돼야 되겠죠. 그래서 배출시설이 있다면은 항상 방지시설이 뒤따른다. 근데 방지시설을 면제되는 것도 있어요. 물을 뿌려서 15% 이상의 습도가 유지된다면은 그거는 이제 먼지에서는 문제가 없죠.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고, 또 그 부분은 뭐 조금 전문적인 부분이라서 생략하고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이 폐전선을 파분쇄를 한다면은 대기에 대한 대기 배출 시설 설치 신고를 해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방지 시설인 집진기를 설치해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만약에 이제 파분쇄가 기계가 설치될 때는 건축물의 용도가 자원순환 시설이라면은 뭐 대기 폐수까지는 이제 해야 되죠. 그렇지만 이제 일부 특이한 케이스로 공장일 때는 이제 소음 진동이나 악취 부분도 들어갈 수 있다. 이제 만약에 소음, 진동, 악취 관련법에 의한 배출 시설일 때라고 한정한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폐기물 처리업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폐전선을 하실 분들은 폐기물 처리업 인허가를 받고 싶다. 그러면 저희 다바다 폐기물 컨설팅에 전화를 주시면 된다. 자, 이 말씀이죠. 단지 이제 사전에 간단한 설명을 드려서 그 설명을 이해를 하시고 이해를 하시면서 준비를 해 주시라. 네, 이 말이죠. 그리고 폐전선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폐기물을 재활용하는 과정에서는 공정 폐기물이 나옵니다. 이제 그것은 예를 들어서 지금 이 폐전선일 경우에 폐전선을 그야말로 chopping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chopping을 하게 되면은 구리 파쇄품이 나오고요. 그 외에 뭐가 나옵니까? 이제 전선 피복이 나오죠. 그 전선 피복을 공정 폐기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공정 폐기물은 당연히 그거는 그 전선 피복이 폐합성 수지죠. 그렇다면은 폐합성 수지를 전문으로 재활용하는 업체에 갖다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것은, 자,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폐기물 재활용업을 하는 이 업장 역시 대기환경보전법에 의해서 대기 배출시설 설치 신고를 했다 그랬죠. 한다면은 우리 업장이 배출시설계라는 거죠. 사업장 배출시설계. 그러니까 사업장 배출시설계에서 나오는 공정 폐기물인 폐합성 수지는 우리들이 수지 운반을 하든 수지 운반업자를 시키든 해서 폐합성 수지를 전문으로 하는 인허가 있는 업체에 갖다 줘야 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폐전선은 구리를 전문적으로 분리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이제 피복이죠. 피복 중에서도 종이류가 있고 일부 종이류가 포함되어 있고, 또 여기서 이제 폐합성 수지가 됐죠. PVC가 되든 PPP가 되든 뭐 그렇게 나눠지는데요.
여기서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뭐 다음에도 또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간단한 의미의 폐기물 중간 재활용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같은 폐전선 재활용업이라도 상당히 복잡하고 또 상당히 그 어떤 사업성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지금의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복잡하게 들어가죠. 선별 시설도 들어가고 이제 바람에 의한 무게에 의한 선별, 뭐 여러 가지 이제 피복에 대한 종류가 있다 보면은 색상에 의한 선별도 될 수 있고, 선별 시설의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굵기에 의한 선별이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나누시죠. 그 부분은 조금 더 진행을 하면서 다음 기회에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은 일반적으로 폐전선에 대해서 폐기물 중간 재활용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간단히 말씀드리지만 이 폐기물 처리업 인허가를 득하고자 하실 때는 생각보다 여러 가지 복잡한 부분이 많으시다는 것을 이해를 하시고 해주시길 바라고, 특히 폐전선 부분에 대해서는 폐수 부분이 있습니다. 이 폐수 부분에 폐수부가 필요하죠. 왜냐하면은 물로서 이제 이 부유 이제 뜨는 거와 뜨지 않는 것을 이제 이렇게 선별한다는 거죠. 그래야지만 구리선에 대해서 효율이 높아가는 거죠. 자, 그렇게 하려면은 이거는 물환경보전법에 의해서 별도의 또 제약사항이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은 다음 기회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폐전선에 대한 중간 재활용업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